안녕하세요. 중고등부 여러분, 하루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 같이 살펴볼 말씀은 창세기 십육 장 오 절부터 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우리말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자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당하고 있는 이 고통은 모두 당신 책임입니다. 내가 내 종을 당신 품에 두었건만 이제 그녀가 임신했다고 나를 멸시합니다. 여호와께서 당신과 나 사이에 판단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말했습니다. 당신의 여종은 당신 손에 달렸으니 당신이 좋을 대로 그녀에게 하시오. 그러자 사래가 하갈을 학대했습니다. 하갈은 사래 앞에서 도망쳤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사래의 복수입니다. 사래는 자신의 여종 하갈을 아브라함에게 아내로 주었습니다. 하갈은 아브라함의 아내가 되고 아브라함의 자녀를 임신하게 되고 아브라함의 사랑을 받게 되자 교만해졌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주인 사래를 업신여겼습니다. 그때 사래는 어떻게 할까요? 사래는 자신의 여종 하갈이 자신을 업신여기자 남편에게 찾아가서 하소연을 합니다. 그리고 남편에게 하갈을 학대할 수 있는 권리, 다시 종으로 부릴 수 있는 권리를 찾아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할까요? 사래는 하갈을 학대합니다. 이것과 비슷한 관계가 성경에 나옵니다. 어떤 관계일까요? 바로 한나와 브닌나의 관계입니다. 제가 사무엘상 일 장 오 절부터 칠 절, 십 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한나에게는 두 배를 주었는데 그것은 그가 한나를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한나에게 자녀를 주지 않으셨습니다. 여호와께서 한나에게 자녀를 주시지 않았으므로 브닌나는 계속해서 한나를 괴롭히고 업신여겼습니다. 이런 일이 해마다 계속됐습니다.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브닌나가 한나를 괴롭혔기 때문에 한나는 울면서 아무것도 먹지 못했습니다. 한나는 마음이 너무나 괴로워 울고 또 울면서 여호와께 기도했습니다. 아멘.
한나는 남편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었지만 자녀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자녀가 없는 것, 남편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는 것 때문에 브닌나가 한나를 괴롭혔습니다. 그때 한나는 어떻게 할까요? 한나는 자신이 남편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는 것을 이용해서 브닌나에게 복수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자신의 힘듦과 어려운 일들, 상처들을 남편의 위로를 통해서 해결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한나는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억울한 일이 생길 때, 힘든 일이 생길 때 어떻게 하나요? 우리는 때때로 사례처럼 인간적인 방법과 지혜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한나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첫째, 억울한 일이 생기고 힘든 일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해달라고. 둘째, 중고등부가 주 안에서 하나 되게 해달라고. 마지막으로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